코기의 영상툰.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2학년 김코기라고 합니다. 저에게는 친한 친구 3명이 있는데요. 저희는 기숙사 생활을 하고 반도 같은 반이어서 거의 하루 종일 붙어 다닐 만큼 아주 친합니다. 이 친구들 중에 김의심이라는 애가 있는데 의심이에게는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어, 여친이다. 의심아 안녕? 어, 코기도 안녕?
야, 안녕. 의심이 남친도 기숙사에 살아서 저희랑 아는 사이라 마주치면 가끔 인사도 하고 얘기도 나누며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의심이 때문에 정말 미쳐버릴 뻔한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의심아, 나랑 같이 매점 가자. 엥? 의심아, 왜 그래? 나한테 뭐 화난 거 있어? 응? 갑자기 왜 저러지? 내가 뭐 잘못했나? 어느 날부터 의심이가 자꾸 제 말도 다 씹고 저를 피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의심이를 화나게 할 만한 일이 없었거든요. 결국 다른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얘들아, 의심이가 자꾸 나랑 말도 안 하고 나한테 화나 있는 것 같은데 너네 혹시 왜 그러는지 알아? 코기야, 사실은 의심이가 며칠 전에 우리한테 너 뒷담을 하더라고. 너가 자기 남친을 꼬시고 다닌다고 우리랑 다른 애들한테도 다 그렇게 말하고 다니더라. 근데 너가 그럴 애는 절대 아니고 우리 같이 다니면서 그럴 만한 일은 없었는데? 의심이가 오해하는 거 맞지? 뭐라고? 그게 무슨 얼굴에 똥 싸지르는 소리야! 아니, 제가 의심이 남친을 꼬신다니. 일단 친구 남친을 꼬신다는 것부터 말도 안 되는 일이고, 그건 둘째치고 걔는 전혀 제 취향도 아닌데다가 제가 의심살 만한 행동을 한 적도 없거든요. 정말 황당했지만 일단 의심이의 오해를 풀기 위해 의심이를 찾아가 거의 30분 가까이 말도 안 되는 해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야! 거짓말하지 마. 니 내 남친 분명 꼬셨잖아. 니 그럼 기숙사에서 그동안 옷도 야하게 입고 내 남친 볼 때마다 웃어주고 그러는 건 뭔데? 어서 해명해. 와, 진짜 착각도 병이다. 이건 거의 정신병 수준인데. 야! 야한 옷? 맨날 체육복이랑 후드티만 입고 다녔는데 이게 뭔 개소리야. 언제부터 체육복이 야한 옷이었냐? 이런, 무슨 그럼 기숙사에 히터도 겁나 트는데 내가 더운 거 참아가면서 니 때문에 롱패딩을 쳐입고 있어야 되냐? 아니, 지는 기숙사에서 맨날 나시 입고 다니면서 뭐 니는 다른 남자 꼬실라고? 니나 패딩 쳐입어. 그게 아니라. 야, 그리고 걔가 네 남친이니까 웃으면서 인사하지. 그럼 똥 씹은 표정으로 인사하냐? 아주 별 말도 안 되는 걸로 해야지.
아, 아니, 저는 참았던 분노를 다 쏟아냈고 의심이는 결국 얼굴이 새빨개져서 도망갔어요. 그런데 마침 딱 걔 남친이 지나가고 있길래 겁나 큰 소리로 물어봤습니다. 야, 땡땡아! 네 여친이 내가 너 꼬실라고 옷도 야하게 입고 실실 웃어준다는데 넌 어떻게 생각하냐?
의심아, 이게 뭔 소리야?
어? 아, 그게 있잖아. 의심이 남친은 의심이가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절 의심하고 헛소문 퍼뜨리는 걸 알게 되었고 결국 둘은 그 일로 헤어졌다고 합니다. 좀 불쌍하다 싶기도 한데 다 자업자득이죠. 이 일은 금방 학교에 다 소문나서 의심이는 지금 찐따처럼 혼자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의심부터 하는 의심병 친구가 있다면 어서 피하시길 바랍니다.